죽어도 바른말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김대중은 영웅 취급, 독립투사는 거지 취급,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중국 상해에 갔습니다. 윤봉길 의사가 외놈들에게 폭탄을 던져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홍구공원, 지금은 노신공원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마는 여기에 갔습니다. 이십오 년간 거의 매년 갑니다. 갈 때마다 느끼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기념관이 없어요. 전라도 광주 김대중 기념관에 가보세요. 금으로 도배질 하듯이 수천억 원을 거기다 투입해요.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 가봐요. 어마어마해. 그런데 이삼십억 원이면 해결될 기념관 하나 없어. 상해는 윤봉길 의사님을 영웅으로 받들고 있습니다. 얼마 들겠어? 한 이십억, 삼십억, 많아야 오십억입니다. 동상도 없지, 기념관도 없지. 효창공원에 가보면은 이봉창 의사, 윤봉길 의사, 백정기, 차리석, 이동녕, 조성환 선생님 일곱 분이 누워 계십니다. 여기 기념관이 없다 그러면은 도저히 믿을 수가 없죠. 오십 년 동안 기념관이 있어야 된다 아무리 주장해도 기념관 하나 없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양재동에 윤봉길 의사 기념관이 있어요. 기념관을 에워싸고 있는 공원이 있습니다. 이 공원을 윤봉길 공원으로 명명해달라. 아무리 서울시에다가 구걸해도 들어주질 않아요. 오십 년 동안 구걸했습니다. 공원에다가 윤봉길 이름 석자 넣는 게 뭐 대수라고 이걸 안 해줘요. 효창공원은 국립묘지가 아닙니다. 용산구청에서 이 일곱 분을 모시고 있어요. 국립묘지가 아니라 구청묘지입니다. 독립투사를 이렇게 거짓골로 만들 수가 있습니까? 김대중은 수천억 원을 도배질해가지고 영웅 취급하고 애국지사는 이렇게 거지 취급. 이러면 안 되지! 적폐청산이 뭐야! 살인마나 끌어들여가지고 일이나 꾸미고 핵폐기도 안 한 상태에서 수천억, 수조 원을 도배질하려고 난리 법석을 벌이고 세상이 거꾸로 되는구나. 너무나 통탄스러워서 오늘도 한마디 했습니다. 오늘은 김대중을 영웅 취급, 독립투사는 거지 취급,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을 널리 널리 퍼뜨려서 문재인 정권 끝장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